안녕하십니까, 랩피디입니다. 네, 3월 12일입니다. 오랜만에 저의 애증의 종목 랩지노믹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새 핫한데 제가 리뷰를 안 했죠. 네, 요때 이제 또 하다가 이렇게 큰 폭으로 또 내렸다가 반등을 크게 했고요. 오랜만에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결국에는 추세 전환을 좀 시작한 것 같아요. 랩지노믹스가 다시 한번 이 기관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추세 전환을 좀 시작한 것 같고, 21선을 드디어 이 오랜 기간 동안 넘지 못하던 거를 뚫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61선까지 지금 태워 있는 상태인데요. 제가 이 종목, 네, 참 너무 아쉽습니다. 이 종목은 정말 아쉬운 종목이었고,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좀 투자를 하다가 좀 수익을 여기서 매도를 해가지고 너무 안타까워서 그 이후에 이렇게 가버려가지고 여기서부터 또 들어갔는데요. 네, 참 잘못된 생각이었죠. 네, 그래서 21선까지 좀 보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거기서 이탈했을 때 좀 손절을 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요 박스권에서, 네, 결국에는 이제 다른 종목 보시면 이렇게 쌍봉까지 올라가는 위치가 많았기 때문에 랩지노믹스도 기업 가치상으로는 좋아 보였고요. 네, 그래서 진단키트도 많이 수요가 많았고 코로나19도 진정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었기 때문에 좀 그렇게 좀 버텼는데 계속 내려가더라고요. 네, 이게 세력 종목 특징인 것 같습니다. 네, 결국에는 이 세력 종목을 투자하실 때는 하락하면 잡으면 안 되는 것 같고요. 네, 그 다음에 주봉이나 월봉상으로 보시면 결국에는 내릴 때까지 내린다. 설마 하는 데까지 내리고 그러고 이제 반등을 줄 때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게 제가 깨달았습니다. 이거 투자하면서. 그래서 다 지금 바이오 종목도 보시면 이 랩지노믹스와 비슷한 차트를 띈 애들이 많거든요. 지금은 좀 증시 전체가 흔들려서 다시 투자하고 싶진 않습니다만, 증시가 지금 채권 수익률에 따라 많이 움직이거든요. 지금 여기 랩지노믹스와는 좀 별개이긴 하지만 채권 수익률을 좀 보시면 최근에 이제 요런 거에 따라 많이 움직이거든요. 미국 10년물이 또 5% 이렇게 오르면서 고점을 또 뚫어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따라 코스닥, 코스피가 많이 요동을 치고 있고요. 지수 선물을 보시면 나스닥 100이 또 1.7%, 2% 가까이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월요일에도 국내 증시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
그래서 일봉상으로는 좀 더 내릴 수가 있고요. 월봉이나 주봉상으로는 그래도 이렇게 드디어 주봉이 2주 연속 양봉이 나왔고 의미있게 20주선까지 터치를 하고 내려왔네요. 네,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건요, 랩지노믹스가 확실히 다시 한번 세력이 들어오기 시작했다. 그 세력은 기관이고요. 그 세력 중에서도 투신이 계속 매수가 들어왔고 사모펀드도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근데 이분들은 언제든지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 특징이 있습니다. 네, 보시면 진짜 세력주라고 느껴지는 게 이런 식으로 좀 올려놓고, 네, 계속 음봉을 주면서 이 상승 시점까지 떨어뜨립니다. 그리고 더 떨어뜨리고 여기는 지지하겠지라는 생각에서 한 번 더 떨어뜨립니다. 그러고 이제 출발을 하거든요. 네, 여기서도 쉽게 출발 안 해요. 여기서 상한가 한번 가까이 치고 또 상한가 출발까지 다 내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사실은 네, 개인 입장에서는 웬만한 멘탈이 아니면 투자하기 힘든 그런 종목이긴 합니다. 근데 확실히 추세 반전이 일어났고요. 신규 진입은 지금 좀 하긴 좀 그렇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만약에 떨어질 때까지 떨어지는 게 21선까지가 1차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저는 그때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15,800원 정도 그때까지 가능해 보이고, 15,800원에서 지지하는지 보고 아니면 더 내리면 여기까지도 가능한 그런 아주 악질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보면서 대응을 하십시오. 네. <clears throat> 일단 21선 반등하고 좀 치고 나가준다면 드디어 이제 좀 주봉이나 월봉상으로 네, 20주선까지 다시 한번 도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2만원 가까이. 네. 랩지노믹스 그래도 네, 정이 좀 들었었는데 이렇게 반등을 하는 모습 보니까 네, 다행이네요. 일단 코로나 시장은 아직까지 위험하긴 합니다만 이전보다는 많이 줄었습니다. 백신도 이제 보급이 되었고 화이자 백신과 뭐 이렇게 보급이 되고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유럽 국가나 미국 국가에서는 환자 수가 많긴 합니다. 하지만 옛날처럼 이제 진단키트가 막 수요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. 그 다음에 진단키트라는 기업이 원체 많다 보니까 좀 진입 장벽도 높아서 랩지노믹스가 그 실적에 대한 실적이 잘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그 실적에 대한 성장성이 이전보다 없기 때문에 좀 강하게 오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내린 거에 비해서 네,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좀 나오는 것 같고요. 거기에는 세력이 들어와 있다. 투신과 사모펀드.
그래서 거기에 따라 대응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결국에는 이제 유전체, 유전자 검사, 그 다음에 또 얼마 전에 보니까 신약 개발하는 회사에 지분 투자도 좀 했고요. 이 오너가 이제 좀 회사를 키우기 위해서 신약이나 뭐 이렇게 바이오 분야로 계속 투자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주가가 상당히 많이 내렸죠. 많이 내렸긴 했는데요. 그래도 이제 코로나 진입 단계, 네, 초입기까지 떨어졌던 가격이 왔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, 네, 그래도 요 정도까지는 한번 생각해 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24,000원에서 뭐 28,000원 정도까지. 옛 명성을 뭐 55,000원까지는 좀 지금으로 봤을 때는 무리인 것 같고요. 네, 20,000원 중반대까지는 좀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, 워낙 이제 어렵고 알 수 없는 그런 세력의 종목이기 때문에 뭐 조심스럽게 얘기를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씨젠도 아직, 뭐 씨젠은 아직, 네, 멀었고요. 얘도 L자로 좀 꺾었는데 이때가 너무 컸습니다. 이 하락이. 그래서 씨젠도 기관이 조금씩 매수하고 있긴 한데 외국인이 또 이렇게 이탈을 하기 시작했고, 저번에 이제 외국인 수급 때문에 좀 보았었기 때문에 지금은 별로 관심이 가진 않네요. 수젠텍도 뭐 마찬가지고요. 아직 21선 얘는 넘지도 못했습니다. 그다음 바이오니아도 너무 많이 떨어졌고요. 얘는 그래도 지킬 자리 좀 지키면서 241선 다시 좀 올라가야 될 것 같고, 아무튼 뭐 그런 식이네요. 네, EDGC가 얘도 랩지노믹스와 마찬가지로 이제 좀 세력이 들어온 것 같은데, 얘는 이제 세력이 외국인이네요. 외국인이 이렇게 매수를 시작했고요. 랩지노믹스와 이 두 개가 좀 힘을 받네요. 랩지노믹스도 요렇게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좀 더 떨어졌다가 61선이나 뭐 21선 딛고 이렇게 다시 한번 양봉이 나오는지 그걸 확인하시고, 그 고점을 넘어간다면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, 네, 라고 보여집니다. 아무튼 EDGC와 랩지노믹스 둘 다 비슷하죠. 네, 분자, 유전자, 유전체 검사 키트를 개발하는 업체고요. 그 다음에 암 진단 그쪽에서도 괜찮습니다. 네. 그 다음 뭐 나머지는 그냥 따로 보진 않겠습니다. 요새는 이제 진단 키트 별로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 세력주가 눈에 보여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체크 차원에서 예정도 있고 해서 이렇게 한번 보도록 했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또 이렇게 좋은 모습이 보이면 리뷰를 하면서 한 번씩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월요일에는 좀 코스닥 자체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준비를 좀 하시면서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